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피부에 관한 이야기합니다. 관심 많으시죠? 저 또한 그럽니다. 오늘 나와주신 분께서 직접 소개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참진 피부과학연구소 선임연구원으로 있는 박인호라고 합니다.
네, 참진 피부과학연구소 어떤 곳인가요?
네. 네. 참진 피부과학연구소는 이십일 년 동안 트러블성 피부, 특히 난치성 여드름, 여드름 흉터, 여드름 붉음증과 같이 이러한 민감성 피부를 연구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 그러면 특히나 우리 사춘기 청소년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서 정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청소년 아이들의 여드름 그리고 피부 트러블 어떻게 관리를 하면 좋을까요?
네. 청소년의 여드름 관리는 꾸준한 생활 습관 개선과 적절한 피부 관리가 중요한데요. 청소년의 여드름의 경우에는 호르몬 변화로 인한 피지 분비 증가가 주 원인이며, 잘못된 치료나 아니면 그냥 방치하는 무관심은 여드름 흉터, 색소 침착 등의 부작용으로 진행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식사는 당연하고요. 특히 요즘에는 당분이 많은 음료나 음식, 그리고 너무 기름진 음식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우선 생활 습관 중에 올바른 세안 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
음, 네.
세안 습관만 잘 지켜도 구십 퍼센트 이상 관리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이 생겼다고 해서 너무 과한 세안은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고, 반대로 자극이 될까봐 물로만 세안하는 습관은 노폐물이 제거되지 않아서 여드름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세안할 때는 우선 손부터 깨끗하게 씻고 그 다음에 피에이치 오 점 오의 약산성 세안제로 부드럽게 롤링하면서 세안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품이 풍성한 세안제로 세안하면 좋은데요. 롤링을 너무 길게 하면 노폐물은 제거되지만 피부 장벽이 무너질 수 있고, 너무 짧게 하면 피부 장벽은 지켜지지만 반대로 노폐물이 말끔하게 지워지지 않아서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음.
저희 연구소에서 임상시험을 한 결과 롤링하는 시간은 대략 육십 초 정도로 하시는 것이 가장 적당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타이머 등을 이용해서 세안 시간을 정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네, 저도 세안에 관심이 많은데 말씀하신 것 중에서 세안 전에 손부터 씻기, 이 부분은 사실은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 네, 잘, 잘 기억했다가 세안할 때 우리 아이들이 손부터 씻으라는 거 꼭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드름 굉장히 고민 많잖아요. 근데 여드름 연고라든가 약을 사용하는 것이 성장기 아이들에게 혹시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어떤가요?
성장기 아이들에게 여드름 연고나 약은 다양한 부작용을 낳을 수 있습니다. 우선 여드름 연고는 알레르기성 접촉성 피부염이 생길 수 있고, 스테로이드 연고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얇아지거나 약해지고 여드름 부위에 색소 침착이 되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드름 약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 뭐 로아큐탄 같은 경우에 성장판이 조기에 폐쇄돼서 성장 장애가 올 수도 있고요.
네. 음.
그 외에 우울증이나 불안, 가려움증 같은 증상도 나타날 수 있어서 반드시 이건 전문의의 진단과 모니터링을 함께 하면서 복용해야 합니다.
네.
흔히 친구가 여드름 약을 이렇게 바르거나 친구가 여드름 약을 먹으니까 나눠 바르거나 나눠 먹어서 그런 경우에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거든요.
<laughs> 그럴 수 있죠.
그런 경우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겠죠.
네, 맞아요. 그냥 어, 나도 한번 발라볼까? 뭐 같은 여드름인데 이러면서 바르기 쉬울 것 같은데 절대 안 된답니다.
그렇죠.
네. 청소년기에 피부 트러블 잘못 방치하면요, 이게 평생 흉터로 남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예방을 하고 또 관리를 해야 하는지 팁 좀 알려주시죠.
네. 청소년기의 피부 트러블, 특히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거울을 보면 눈에 너무 띄니까 손으로 그냥 직접 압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압출을 할 때는 사실 방법이 따로 있거든요. 모공의 길을 잘 열어주고 깨끗하게 소독된 면봉으로 지긋하게 눌러서 압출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건 집에서 혼자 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음, 네.
그렇게 혼자 자가 압출을 하게 되면 자칫 피부가 손상돼서 여드름 흉터로 남을 수 있거든요. 여드름이 생겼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은 가까운 병원에 가서 압출 시술 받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 혼자서 압출할 자신이 없다면 차라리 건드리지 않고 그냥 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줄.
제대로 된 압출 길을 열지 않고 압출을 하게 되면 그 압출이 잘못된 피부로 삐져나오면서 거기에 손상이 생기고요. 그 손상이 여드름 흉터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혼자서 자가 압출하는 건 굉장히 주의해야 합니다.
아. 네, 네. 어, 여름철에 특히나 이 피부 관리에 신경 많이 쓰시잖아요. 여름철에 피부 관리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여름철에는 특히 이제 고온 다습한 환경이랑 피지, 뭐 땀 이런 분비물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청소년의 경우 여드름이 악화되기 굉장히 쉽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드린 대로 세안 습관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피부에 너무 무겁지 않게 보습 제품을 꾸준하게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선크림의 경우에는 더운 날씨에는 끈적이는 느낌이 싫어서 어, 잘 안 바르려고 하시는데요. 선크림 중에서도 끈적이지 않는 제품도 있으니까 꼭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집에서 재사용하는 수건 대신에 일회용 수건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데요.
일회용 수건이 어떤 건가요?
일회용 수건은 보통 저희가 집에서 사용하는 수건은 여러 번 빨아서 세탁을 해서 재사용하는 수건이잖아요.
네네.
근데 보통 집에서 세안을 한번 하고 물기를 닦고 그 수건을 다시 이제 세탁하지는 않잖아요. 여러 번 말렸다가 또 쓰고 하잖아요.
말려서 네, 사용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더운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물기가 한번 닿으면 거기서 바로 세균이 번식을 하거든요.
아, 네.
보통 건강한 피부에는 사실은 이런 재사용하는 수건이, 크, 수건이 크게 문제되지는 않아요.
네.
그런데 어, 청소년 피부처럼 뭔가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여드름이 나거나 이런 피부에는 아주 약간의 세균이라도, 어, 이제 여드름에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가능하면 일회용 수건을 사용하는 게 좋은데요.
음. 그렇겠죠. 네.
일회용, 시중에 이제 일회용 수건이라고 검색하면 많은 제품들이 나오니까 그 제품 중에서 선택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요, 화장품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 그러니까 오해와 진실이 있죠.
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보통 일반인 분들은 이제 비싼 화장품은 아주 좋다 라거나 아니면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저가 화장품의 경우도 가격은 저렴하지만 아마 좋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가격으로 이 제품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laughs> 네. 네.
사실은 가격보다 먼저 판단해야 되는 부분은 화장품이 어떤 성분으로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본인한테 본인 피부에 잘 맞는지 이걸 먼저 고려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음, 네.
가격이 비싸, 비싼 화장품, 예를 들면 백화점 화장품의 경우 어머님들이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이런 제품을 청소년이 같이 사용하게 되면 유분과 향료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피부에 좋지 않고, 어, 요즘 유행하는 다이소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저렴해도 굉장히 효과가 좋을 거라고 생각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하, 네.
어, 가격만 가지고 선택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청소년 피부에 다소 부족한 제품이 될 수 있으니까 네, 성분을 보시고 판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청소년한테 좋은 성분은 보습에는 히아루론산이나 세라마이드 성분이 좋고요.
음. 네.
그리고 트러블이 났을 때 뭐 진정, 진정이나 트러블 완화에는 뭐 티트리나 병풀 추출물 등이 좋습니다. 그리고 판테놀 성분도 피부 진정이 굉장히 좋은 성분입니다.
네. 네.
대신에 보통 이제 어른들이 쓰는 화장품들이 따로 있어요. 예를, 예를 들면 뭐 레티놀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청소년이 쓰기에 뭐 좋을 수도 있지만 부작용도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그렇죠.
좀 무겁다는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런 건가요?
네.
네.
그런 성분은 좀 주의하시는 게 좋고요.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이라고 하는 성분들이 있어요.
네.
하지만 그린 등급이라고 해서 다 좋은 성분 아니고 옐로우 등급이나 레드 등급이라고 해서 다 나쁜 성분은 아니에요. 그냥 청소년한테 꼭 필요한 성분이 될 수도 있으니 그런 성분들 중에서 적절하게 잘 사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보통 자외선 차단제 같은 경우에 에스피에프 지수가 높을수록 좋다.
그렇게 생각하죠.
그래서 예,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네.
그리고 흐린 날이나 실내에서는 뭐 자외선 차단제를 뭐 안 바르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으세요. 근데 흐린 날이라 하더라도 가급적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실내에서도 이런 빛이 있는 곳에서는 언제든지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에스피에프 지수가 높은 게 자외선 차단율이 높기는 한데요. 실제로 에스피에프 백과 에스피에프 오십의 그 자외선 차단율은 일 퍼센트밖에 나지 않거든요.
아.
따라서 여드름이 있는 피부, 약간 민감한 피부에 같은 경우에는 에스피에프 지수가 오십 이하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친환경 있죠. 그리고 천연 화장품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좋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비싸도 사고 있는데 실제 정말 피부에도 좋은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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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환경 이런 단어가 굉장히 어, 좋게 느껴지잖아요. 하지만 무조건 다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천연 성분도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고 알레르기성, 접촉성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에센셜 오일이나 어, 뭐 식물 추출물 일부에 그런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냥 천연 성분이라고 해서 사용하지 마시고 항상 본인 피부에 맞는지 테스트를 간단하게라도 해보시고 사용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화장품이라고 하는 것이 많이 있는데요. 보기에는 친환경인 것처럼 보이지만 예를 들어서 패키지를 종이로 만들거나 뭐 그렇게 하는 것들이 많은데 사실은 이제 친환경이랑 거리가 먼 것들이 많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겉면에는 종이로 되어 있지만 어차피 그 안에는 뭐 수분이나 유분을 이렇게 패킹해야 되기 때문에 비닐로 이렇게 코팅을 해 놓거든요.
음, 네.
네, 그런 제품들은 종이로 분리 배출도 안 되고 전부 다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름만 친환경 제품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화장품 내부에 금속 스프링이 들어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친환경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제품들은 어, 분리 배출이 잘 안 되고요. 일반 제품으로 전부 버려야 되기 때문에 친환경 화장품이다 라고 해서 약간 값비싼 제품들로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냥 친환경이라는 단어에는 그냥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허와실이네요.
네.
어차피 그 안에는 바깥은 종이라고 하지만 그 안에는 코팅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네.
용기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정말. 네. 올바른 화장품 선택에 대한 거 한번 좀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선택 방법, 그리고 이걸 선택했으면 효과적으로 또 사용해야 되잖아요.
네.
이 두 가지에 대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올바른 화장품을 선택하려면 우선 본인의 피부 타입, 나이, 성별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자신의 피부 타입이 건성, 지성, 복합성, 그리고 민감성 어떤 피부에 해당하는지 파악한 뒤에 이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피부 타입은 나이와 성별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 필요한 성분이나 기능에 따라 본인에게 적합한 제품인지 꼼꼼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피부 타입에 따라서도 관리법이 좀 달라질 것 같은데요.
네.
네, 어떻게 관리하면 될까요?
피부 타입은 크게 건성, 복합성, 지성 이렇게 크게 나눌 수 있, 있거든요. 네, 이 중에서 청소년의 경우 호르몬의 영향으로 민감성 피부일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청소년의 경우 올바른 생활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기본적으로 보습, 자외선 차단제만 잘 사용해도 건강한 피부가 될 수 있습니다. 가급적 메이크업은 안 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네.
그런데 뭐 부모님께서 말리신다고 무조건 안 하지는 않잖아요. 그렇다면 메이크업을 하지 말라고 말리기보다 메이크업을 했다면 정말 잘 지워야 된다.
아이들 화장 얘기 나왔잖아요.
네.
못하게 안 하게 할 수는 없어요.
네.
그렇지만 초등학생 때부터 화장하는 경우 문제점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요즘 초등학생들도 많이 화장을 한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뭐 문방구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저렴한 중국산 화장품들로 인해서 알레르기성 피부염이 될 수도 있고 노폐물이 축적되면서 피부 트러블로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못하게만 막지 말고 차라리 문방구에서 파는 그런 저렴한 출처도 알 수 없는 화장품보다 부모님, 부모님이 차라리 좋은 화장품을 사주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틴트는 무조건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틴트 너무 저렴한 중국산 제품 출처도 알 수 없는 거 대신에 그래도 좀 좋은 거, 성분이 괜찮은 거, 안전한 제품으로 그래 이렇게 사주시는 게 오히려 어, 초등학생들한테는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걸 소재로 대화의 소재가 될 수 있거든요.
네.
화장품, 화장 왜 하고 싶은지, 그 다음에 엄마랑 같이 가서 화장품 고르는 거, 그러면서 그때 자연스럽게 과하지 않게, 그리고 정말 지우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까지 하는 게 좋지, 몰래 사서 몰래 바르고 대충 지우고 집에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정말 트러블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오히려 맞아요.
무조건 막는다고 해서 안 하지 않거든요.
예, 막을 수 없다면 또 다른 좋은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하고 함께 화장에 대한 이야기, 올바른 이야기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
네.
몰래 하다간 오히려 아이가 사실 이쁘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요. 좋고 싶어서 하는 건데 그게 트러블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그걸 공론화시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화장품 쓰다 보면요, 모두에게 좀 해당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유통기한 뭐 하다 보면은 막 몇 개월, 몇 년 지난 경우가 있거든요.
네.
괜찮을까요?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네. 화장품 유통기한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그래도 제조사에서 연구소에서 어, 다 테스트를 해보고 요 정도 기간이면 괜찮다라고 안정적인 기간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보통 화장품 유통기한 안에서 사용하는 거는 괜찮고요. 유통기한이 살짝 넘었는데 사용한다고 하면 용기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도 있고 사용하기 조금 곤란한 제품들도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화장품 용기가 보통 말하는 에어리스 용기라고 해서 외부에 공기가 침입할 수 없는 구조의 용기가 있어요.
음.
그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을 살짝 넘겨도 사용하는 게 괜찮으나, 물론 유통기한을 넘긴 화장품을 사용하는 걸 권장하는 건 아닙니다.
음, 그래도 네.
네, 그래도 쓸 수는 있으나 화장품 용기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의 화장품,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튜브로 된 용기거나 아니면 이렇게 자 형태로 돼서 뚜껑을 열어서 쓸 수 있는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지나면 아깝지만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 이게도 마찬가지인가요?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렇군요.
요 같은 경우에도 뚜껑을 열면 요 투입구로 공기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네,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거의 사용하지 않으면 될 것 같네요.
네.
대부분 이런 형태로 많이 되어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리고 화장품을 처음에 구입하셔서 개봉을 하면, 개봉을 하면 크림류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안에 다 쓰시는 게 좋고요.
네. 음.
스킨 종류도 육 개월 안에 다 쓰시는 게 좋은데, 아, 이렇게 한번 개봉을 하면 아, 언제 개봉했는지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개봉을 하게 되면 화장품 뒷면에다가 개봉한 날짜 매직으로 살짝 이렇게 써주시고 사용해 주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네, 그것도 굉장히 좋은 팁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참진 피부과학연구소에서 있잖아요.
네.
자체 브랜드 개발하셨는데 제품 어떤 제품인가요?
네. 네. 예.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브랜드는 더메디닥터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네.
저희가 어, 이십일 년 동안 트러블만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병원을 운영하다 보니까
음, 네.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보통 보면 잘못된 세안 습관, 잘못된 화장품 사용, 이게 사실은 제일 컸기 때문에 저희는 더메디닥터라는 브랜드를 만들면서 이런 생활 습관, 뭐 세안 습관, 그리고 화장품을 사용하는 습관을 어, 바꿔서 건강한 피부로 될 수 있게끔 하는 브랜드로 저희 제품을 만들려고 했고요.
음, 네.
그리고 똑같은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피부 타입에 따라서 크게는 건성, 중성, 복합성 이런 큰, 크게는 이렇게 나눠지는 세 가지 부류의 피부 타입, 그리고 건성이라고 하더라도 주름이 있고 없고 색소 침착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저희는 크게 열두 가지 타입으로 피부를 나누고 있거든요.
음. 네.
각 피부 타입에 맞는 성분이 따로 있고 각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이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해서 피부 타입을 나눈 다음에 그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저희가 용량과 용법으로 처방해 드리고 있어요.
음. 네.
제품을 써서 정말 화려해지고, 어, 그런 것보다, 피부가 그런 것보다는 피부가 건강해지는, 네, 건강해지는 그런 화장품을 만들어야겠다.
아, 네, 네.
그래서 네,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피부를 건강하게 만드는 제품들.
네,
그러면 어떤 제품들이 있나요?
네. 가장 중점적으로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제품은 피부 타입별로, 어, 클렌징 제품을 가장 중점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건성 타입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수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 장벽을 지키는 제품이 우선이고요.
네.
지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피부 장벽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노폐물을 말끔하게 지워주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피부 타입별로 해당되는 제품들을 만들어내는 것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여드름이 있는 피부 같은 경우에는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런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는 경우에는 어, 피부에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해서 유익균보다 유해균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유해균은 대표적으로 여드름균 같은 거, 아크네균 같은 것들이 피부에서 이제 활동을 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피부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유해균을 그냥 씻어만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굴을 유익균으로 채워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대표적인 유익균은 유산균이 있어요.
네.
그래서 유산균으로 세안을 해주시면 트러블이 있는 피부에 굉장히 좋거든요.
세안도 잘 되고 유익균으로 채워도 주고 이렇게 된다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래서 청소년 피부인데 여드름이 고민이시다 그러면 여드름 피부에 어, 유, 유산균으로 만든 세안제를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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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렇게 뜯어서 보면 이 안에 하얀색 가루는, 이 하얀색 가루는 유산균이고요. 그리고 노란색 캡슐도 있고 파란색 캡슐도 있어요.
아, 네.
노란색 캡슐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씨 캡슐이고 파란색 캡슐은 히아루론산 캡슐이에요.
아, 그럼
그래서 유익균으로 피부를 치워주, 아, 채워주면서 비타민으로 피부 관리도 되고 히아루론산으로 보습도 되고 이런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세안하면서 자연스럽게 채워준다는 거죠, 나머지.
맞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말끔하게 피부에 노폐물을 지워준 다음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음, 이 제품으로 세안의 마무리를 하는 건데요.
네.
이 제품은 링톤이라는 스킨 토너예요. 근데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클렌징으로 분류하고 있는데, 이걸 왜 클렌징으로 하냐면 세안의 마무리를 꼭 이 링톤으로 해줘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 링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정제수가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해양 심층수로 만들어서 미네랄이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피부를 세안하고 피부가 가장 깨끗한 상태에서 미네랄을 채워주면 청소년 피부에 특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클렌징을 마무리해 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부 트러블이 있는 경우에는 좀 이제 민감한 피부일 경우에 세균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 재사용하는 수건보다는 요 이렇게 수건 한 번으로 일회용 수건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음.
요 수건 같은 경우에는 어, 백 퍼센트 순면으로 만들었어요.
네, 네.
보통 재활용을 얼굴 딱 물기를 닦고 요 상태로 이렇게 뭐 세면대도 닦고, 네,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 네. 수건 한 장 이게 사용할 때 피부 트러블 있는 친구나 그리고 반려동물한테 참 좋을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아, 이것도 또 일회용이라서 환경적으로 좀 안 좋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네.
어떤가요?
그래서 이게 일회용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도 환경적인 부분으로 많이 걱정이 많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생산하는 기업을 로하스 인증받은 기업에서 항상 생산을 하고요.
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순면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보통 일반 쓰레기로 해서 땅에 묻히게 되면 짧게는 이 개월, 길어봐야 오 개월 안에는 자연분해 되거든요.
자연분해가 되고, 아, 네.
보통 이렇게 이 개월에서 오 개월 사이에 자연분해 되는 거는 일반 종이랑 똑같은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뭐 보통 생각하시는 뭐 합성 섬유나 플라스틱처럼 몇백 년 가지는 않거든요.
네, 그렇군요.
네.
네, 우리 제품들 좀 체험할 수 있게끔 이벤트 마련하신 거 있지요? 네, 소개해 주세요.
네. 네. 더보기란을 참조하시면 저희 제품에 대한 어, 링크가 있고요. 어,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열 분 정도 추첨해서 저희 수건한번 제품을 무료로 배송해드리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